강문경, 뜻밖의 멜로디로 전설을 쓰다. 정경천, 눈물 흘리며 극찬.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강문경이 또 한 번 역사를 썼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예상치 못한 뜻밖의 멜로디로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무대가 끝난 후 대한민국 음악계의 거장 정경천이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그날 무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강문경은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은 감정 표현으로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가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이며 예상치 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무대 후반부, 그가 부른 한 소절이 객석을 완전히 압도하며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정경천은 눈물을 훔치며 이 무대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라고 말했죠. 왜 이 무대가 전설로 남을 수밖에 없었을까? 강문경이 선보인 뜻밖의 멜로디 위 정제는? 정경천이 감동에 눈물을 흘린 이유는? 방송 후 폭발적인 반응, 팬들의 반응은? 그의 무대를 본 시청자들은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예술이었다. 강문경이 또 한 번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라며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과연 강문경이 이번 무대를 통해 어떤 감동을 선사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그의 행보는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 강문경. 강문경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중심에 섰다. 그의 신곡 뜻밖의 멜로디가 발매되자마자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음악 차트를 휩쓸고 있다. 이 곡은 기존 트로트 음악과 차별화된 세련된 편곡과 감성적인 가사로 많은 리스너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트로트의 거장 정경천 작곡가는 강문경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며 완벽하다 고 극찬했다. 그의 음악적 완성도와 독보적인 감성 표현력이 정경천의 감탄을 자아낸 것이다. 이러한 찬사는 단순한 칭찬이 아닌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예고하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다. 뜻밖의 멜로디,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강문경의 뜻밖의 멜로디는 전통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곡이다. 일반적인 트로트 곡들과는 달리 클래식한 악기 구성과 세련된 코드 진행을 통해 음악적 깊이를 더했다. 또한 가사는 사랑의 아픔과 기쁨을 섬세하게 표현하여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다. 이 곡의 프로듀싱을 맡은 유명 작곡가는 강문경의 목소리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 그 자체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 우리는 모두 그의 이야기 속에 빠져든다. 며 극찬했다. 이러한 평가를 보면 강문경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정경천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살아있는 전설로 평가받는 작곡가다. 그가 직접 강문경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는 사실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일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다. 강문경의 감성 표현은 그 어떤 가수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이다. 라고 말했다. 이러한 찬사는 강문경이 단순한 유행을 따라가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의 음악적 깊이와 감성적인 해석 능력은 기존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경지를 개척하고 있다. 전례 없는 저작권 제안, 강문경을 향한 음악계의 러브콜, 뜻밖의 멜로디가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강문경을 향한 음악계의 관심도 뜨겁다. 최근 음악업계에서는 그에게 전례 없는 저작권 제안을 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일부 관계자에 따르면 여러 대형 음반사들이 강문경에게 곡을 독점적으로 제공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인정하는 중요한 증거다. 일반적으로 트로트 가수들은 특정 작곡가나 소속사의 곡을 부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강문경의 경우 그의 개성과 음악적 역량이 워낙 독보적이기 때문에 여러 작곡가들이 그와 함께 작업하기를 원하고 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현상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인다. 강문경의 신곡이 발표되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제 강문경은 전설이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예술이다. 강문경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것이다. 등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도 그의 음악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유튜브와 SNS에서는 뜻밖의 멜로디를 커버하는 영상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으며 해외 언론에서도 그의 음악을 집중 조명하고 있다. 이는 한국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고 세계적인 음악 장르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뜻밖의 멜로디로 전설적인 반열에 오른 강문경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된다. 현재 그는 다양한 방송 출연과 콘서트 투어를 계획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예정이다. 또한 해외 활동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으로 보인다. 한편 강문경은 인터뷰에서 음악은 저에게 삶 그 자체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꾸준한 음악 활동을 이어갈 것임을 밝혔다. 그의 말처럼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길 기대해본다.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뜻밖의 멜로디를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완벽하게 증명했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정경천의 극찬, 전례 없는 저작권 제안, 폭발적인 팬들의 반응까지 이 모든 것이 강문경의 현재 위치를 명확히 보여준다. 그의 행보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역사를 어떻게 새롭게 쓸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된다. 강문경, 신곡 데모 듣고 눈물 터져 정경천. 그 노래 너무 감동적이야. 정경천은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린다. 그의 손을 거쳐간 수많은 명곡들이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는 트로트 음악의 거장으로 인정받고 있다. 그런 그가 강문경의 신곡 데모를 듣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다. 정경천은 인터뷰에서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 마치 내 인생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가사 하나하나가 가슴 깊이 와닿았고 강문경의 목소리는 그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했다 며 극찬했다. 그는 이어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다. 듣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지고 눈물이 절로 났다 고 전했다. 강문경의 신곡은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는 곡으로 알려졌다. 특히 감성적인 가사와 서정적인 멜로디가 어우러져 깊은 울림을 준다고 한다. 이 곡의 핵심 요소를 살펴보자. 가사는 사랑과 이별, 그리고 삶의 아련한 순간들을 담아냈다. 마치 한 사람의 인생을 노래하는 듯한 가사가 듣는 이들의 감정을 자극한다. 정경천은 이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한 편의 시 같다 며 감탄했다. 멜로디는 감미로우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다. 피아노와 현악기의 조화로운 선율이 듣는 이를 사로잡으며 강문경의 목소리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무엇보다도 이 곡의 가장 큰 매력은 강문경의 감성적인 보컬이다. 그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실어 완벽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도 따뜻하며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동시에 선사한다. 강문경의 신곡 데모가 공개되자 음악 관계자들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 유명 작곡가는 강문경은 이번 곡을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증명했다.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감동을 담고 있다 고 말했다. 한 음반 관계자는 이 곡이 발표되면 엄청난 반응을 얻을 것이다. 이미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음악 팬들까지도 강문경의 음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팬들 역시 강문경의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눈물이 날 것 같다. 강문경의 감성은 항상 내 마음을 울린다. 정경천 선생님이 눈물을 흘릴 정도라면 정말 대단한 곡일 듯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또한 일부 팬들은 강문경의 신곡 콘서트에서 이 곡을 라이브로 들을 수 있을까? 라며 콘서트 일정을 궁금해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편 일부 해외 팬들도 강문경의 음악은 언어를 초월하는 감동을 준다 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강문경은 현재 신곡 발매를 앞두고 막바지 준비에 한창이다. 그는 이 곡은 제 마음을 담아 만든 곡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라고 전했다. 그는 또한 신곡 발매와 함께 다양한 방송 출연과 콘서트 투어도 계획하고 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곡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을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도 준비 중이라고 한다. 강문경의 신곡 데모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삶과 감정을 담아낸 예술 작품이다. 트로트의 거장 정경천이 눈물을 흘리며 감동했다고 할 정도로 이 곡이 얼마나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알 수 있다. 이제 팬들은 강문경이 완성된 곡을 발표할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과연 이 곡이 대한민국 음악계에 어떤 감동을 불러일으킬지 그의 음악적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